자, 유형 사 번 오십팔 번 문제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 점 M은 에이비의 중점이고, 에이비의 중점이래. 음. 여기는 요 점이. 자, 점 N은 비엔의 중점이래요. 그러니까 여기에 중점이래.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어, 여기 일 대 일 대 요 길이는 이가 되겠다. 그치? 음. 그래서 사 등분을 매기면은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요, 요 길이들이 이제 서로 같은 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음. 자, 볼게요. 에이엠의 길이는 비엠의 길이랑 같다. 에이엠의 길이는, 자, 요 길이. 자, 요거는 요거랑 같다. 어, 당연히 같겠지, 그치? 음. 자, 두 번째, 에이비는 두 배의 에이엠의 길이랑 같다. 어, 에이비의 길이는, 요 에이비의 길이는, 어, 에이엠의 길이의 두 배이다. 맞는 거지, 그치? 음, 요렇게. 엔비의 길이는 엔비, 엔비니까 여기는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 엠비의 길이는, 어, 엠비의 길이, 음, 엠비의 길이의 두 배이다. 이, 이거의 두 배이다. 말도 안 되겠네, 그치? 음. 엠비가 더 큰데 두 배 시키면은 작은 거랑 같을 수가 없겠지, 그치? 어, 엠엔의 길이는 엠엔, 엠엔 요, 여기니까 여기 엠엔의 길이는 에이비의 어, 세 배니 물어보는 거거든. 자, 다시. 자, 분수 별로 마음에 안 드니까 이런 분수를, 음, 삼을 갖다 곱해버릴게. 자, 엠엔의 길이 세 배 하면 에이비의 길이랑 같니 물어봤거든. 자, 그래서 에이비는 이 전체, 이 전체. 엠엔은 여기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여기 일 대 일 대 이라고. 그러니까 엠엔의 길이를 네 배 해야 에이비의 길이랑 같은 거니까 얘는, 음, 잘못된 거지. 그치? 음. 자, 육십일 번 볼게요. 육십일 번. 음. 어, 자, 오른 다음 그림에서 비씨의 길이는 에이비의, 어, 이분의 일이다. 이 얘기는, 음. 자, 비씨의 길이가 에이비의, 어, 에이비의 이분의 일이에요. 음. 이렇게 이분의 일이래. 음. 자, 그 다음에 두 점 M하고 N은 에이비, 어, 에이비랑 비씨의 중점이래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은 거고, 그치? 여기 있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서로 같은 거예요. 그치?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에이비의 길이를 갖다 구하래요. 자, 엠엔의 길이가 십이일 때, 음, 얘를 갖다 구하라 했거든. 음, 그럼 여기 있는 것도, 음, 이렇게 바꿔보자. 이렇게. 자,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자, 비씨 길이의 두 배이다. 이렇게. 이렇게. 맞죠? 여기까지? 음.
자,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일단은 뭘 할 수가 있냐면은 여기 있는 게 십이가 되는 거니까, 음, 자, 여기 있는 이 부분하고 여기 있는 이 부분하고 더한 것도 십이가 되겠지. 그치? 여기서 어떤 걸 알 수가 있냐면은 일단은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이십사가 된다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음. 첫 번째 얘를 찾아야 돼. 이해가 돼요? 응? 음. 자, 요거는 왜 그러냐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 여기 있는 이 길이랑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서로 같다. 그치? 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길이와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서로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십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요 뒤쪽 요 길이와 요 길이 더한 것도 십이가 되는 거니까 이십사가 되겠지. 그치? 음. 그 다음에 뭐라고 나있냐면은 이 식이 여기 볼까, 여기 에이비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의 두 배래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여기 있는 이 길이의 두 배래. 두 배래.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게 팔이 되고 여기 있는 게 십육이 돼야 되겠지. 그치? 음. 자, 식으로 세우면은 이렇게 세워야 돼. 식으로 세우면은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길이를 K라고 놓으면은 여기 있는 길이 이케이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두 개 더하니까 삼케이가 되는 게 어, 이십사가 되니까 K 값이 어, 팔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치? 요 길이 팔이 되는 거고 요 길이는 십육 되는 거니까 어, 에이비의 길이는 음, 십육이 되겠다. 그치? 음. 자, 그 다음에는 음, 육십사 번. 육십사 번 어려우니까 선생님 이거 하나 풀어줄게. 자, 에이씨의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가 씨디의 길이의 두 배래요. 두 배래요. 음, 요거는, 요것도 아까, 아까처럼. 자, 요 씨디의 길이를 K라고 잡아. 거기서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되니? 이케이가 되겠지. 그치? 음, 그럼 다 더한 게, 자, 삼케이 값이 얼마니? 십팔 되는 거니까 K가 삼, 육, 십팔이니까 육, 육이 되겠지. 그치? 음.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거는, 자, 여기 있는 게 육이 되고 여기 있는 게 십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의, 자, 비씨의 길이의, 어, 두 배 시킨 게 에이비래. 그럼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볼까? 여기 있는 요 놈을 어, A라고 놔볼까? 그럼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 여기 있는 거는 이에이가 되겠다. 그치? 그럼 두 개 더하니까, 자, 삼에이는 자, 삼 에이는 자, 얘랑 얘랑 더한 결과는 십이가 돼야지. 십이가. 그럼 A는 얼마니? A는 사가 되는 거지. 사가. 사가 되니까 음, 요 길이는 사가 될 거고 요 길이는 팔이 되겠지. 그치? 그럼 비씨의 길이니까 요, 요 길이니까 어, 요 길이 사가 되는 거지. 이렇게 정답은 사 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여기서는 어, 여기 있는 게 이제 평평한 각이니까 평각이 되겠지? 평각이. 그럼 여기서는 어, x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음, 구해볼게요. 자, 사십 더하기 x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이십. 요거를 다 더했더니 백팔십이 나와야지. 그치? 자, x끼리 더하니까 육 엑스가 될 거고, 자, 육십이 넘어가니까 백이십 도 되는 거니까 x는 이십 도. 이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나오겠지. 이놈은. 자, 그 다음에 유형 팔 번 볼게요. 음, 어렵습니다. 이거. 어렵고 중요한 거야. 자, 요 문제는 꼭 외워놓자. 요 문제. 육십구 번에 별표 다섯 개 쳐놓고 이 문제는 무조건 여러분들 자, 세 번 이상은 꼭 풀어줘야 돼. 알았지? 자, 맞든 틀리든 관계없이 무조건 세 번 이상 풀어줘야 돼. 음, 자, 여기 있는 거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요식을 볼게요. 요식. 자, 요식을 딱 보면은 어, 뭐가 나냐면 분수가 보인단 말이에요. 분수가. 자, 분수는 보기 안 좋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식을 그냥 갖다 풀어도 되지만 양변에 사를 갖다 곱해버리면은 네 배의 각 비오씨는 이러면 각의 음, 에이오씨랑 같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요 놈도 음, 요 놈도 한번 바꿔볼까, 식을. 자, 여기 있는 요 놈도 자, 식을 바꿔주니까 음, 자, 각의 다섯 배의 각 씨오디는 각의 자, 씨오이랑 각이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얘를 어떻게 갖다 써주냐면은 이렇게 갖다 쓰는 거야. 자, 비례상수 어, 여기서 여기 있는 요 놈을 문자로 A라고 놔요. A라고. 여기 있는 요 놈도 음, 요 놈을 자, B라고 잡아버려. 이렇게. 그러면은 자, 비오씨가 여기서 비오씨가 각 A니까 비오씨 볼까? 비오씨, 비오씨. 여기 있는 요 놈을 각을 A라고 놓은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에이오씨, 에이오씨, 에이오씨니까 여기 있는 요 놈, 요 놈이 되겠네. 요 놈이. 그럼 여기서는 얘는 자, 구십 도 플러스 A가 되겠지. 에이오씨는 음, 그럼 얘네 둘이 같은 거야. 얘네들이 같으니까 여기서 식은 사 에이가 구십 도 플러스 A랑 같은 거니까 A 값은 삼십 도다. 이렇게 그냥 나오는 거지. 그치? 음. 자, 두 번째는 여기를 이제 B로 잡아볼게요. 이제 다른 색으로 해볼까? 자, 여기는 요놈은 B라고 잡았어. 씨오디. 씨오디. 여기 있는 요놈을, 요놈을 자, B라고 잡았어요. 그럼 씨오이가 있어. 씨오이. 자, 씨오이라는 거는 즉 A 값이 삼십 도라고 나왔으니까 씨오이 여기 있는 유각은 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치? 음. 그러면은 음, 오비는 오비는 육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B의 값은 몇 도니? 십이 도가 되겠지. 이렇게. 음. 그랬을 때 비오디를 구하랍니다. 비오디. 그러면은 비오디니까 여기 있는 유각이니까 A랑 B랑 더하면 되겠다. 그치? 여기 있는 요놈이랑 요놈이랑 더하니까 사십이 도가 되는 거야. 자, 선생님 풀어줬으니까 좀 쉬운 건데 어려워요. 알았지? 음, 연습 꼭 해봐야 돼. 육십구 번. 자, 그 다음에는 어디냐면은 자, 요 놈을 볼게요. 자, 칠십삼 번. 음. 어이구, 육 안 했네. 유형 칠 번. 자, 유형 칠 번도 보자. 자, 육십칠 번 볼게요. 음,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는 자, 비오씨의 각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이 각이 음, 삼 엑스 마이너스 사십 도, 여기 있는 요놈이 이 엑스야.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한 건 몇 도가 돼야 돼? 구십 도가 돼야 되겠지? 음, 푸는 건 니네들이 풀어줘. 자, 그 다음에는 어디냐면은 칠십삼 번. 음, 유형 여기까지만 할게 오늘. 자, 칠십삼 번을 보면은 자, 여기서 자, 중요한 식. 여기는 이 식을 보면서 어떻게 식을 세워줘야 할지 우리가 음, 생각할 수 있어야지. 자, 여기 있는 거는 자, 우리 전에 배웠듯이 어떻게 푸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을 이 케이, 여기 있는 요 놈을 이 대 일 대 삼이니까 K, 요 놈을 자, 삼 케이 요렇게 잡아야지. 그치? 요 비례상수라고 불러. 그래서 이 케이, K, 삼 케이라고 놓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이 케이, 여기 있는 게 K, 여기 있는 게 삼 케이 이렇게 잡아야지. 그럼 여기 있는 건 이게 뭐야? 평각이니까 다 더한 게 몇 도야? 백팔십 도가 되겠지. 그러니까 다 더한 거 육 케이는 백팔십 도가 되는 거니까 K 값은 삼십 도가 됩니다. 각 Y니까, 각 Y니까 이놈 K가 되겠네. 그치? 음, 삼십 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나머지 문제 다 풀어주시고 자, 선생님이랑 금요일날 만날게요. 그렇지? 안녕.